네, 다음 구독자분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떻게 오셨습니까? 삼성전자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기다림이 있습니다. 언제 십만전자 가는지 기다리는 기다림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가 이재용 회장이 언제 나오는지 그에 대한 이제 기다림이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의 기다림에 응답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법무부가 815 특사로 이재용 회장의 가석방을 검토하고 있다, 심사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좀 짚어야 될 것은요, 가석방과 사면이란 것은 분명히 다르다는 것인데요. 가석방은 법무부에서 검토를 하는 것이고 형을 60% 정도 집행이 된 상태에서 밖에 나와서 나머지 40%를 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사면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이제 지정을 해서 앞으로 남아있는 형은 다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결국에 이제 이재용 회장 입장에서는, 그리고 삼성전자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재용 회장이 사면을 통해서 완벽하게 자유로워지는 것을 원하게 될 텐데요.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가석방 같은 경우에는 보호관찰이라든지 해외 출장에 이제 자유로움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면을 더 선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오너가 없어서 현재 이제 중요한 의사결정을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재용 회장이 가석방이든 사면이든 어떤 형태로든지 이제 경영에 다시 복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삼성전자가 주가가 탄력을 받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사례들을 조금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보통 대기업 회장이나 임원, 그리고 정치인 같은 사회 고위층의 경우에는 형기가 보통 한 80%, 90%까지 집행이 됐을 경우에 법무부에서 가석방 심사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60% 이제 형기가 집행이 됐는데 가석방 심사에 들어간 상황이거든요. 기존에 있었던 다른 양상과 조금 다르게 가석방 심사 자체가 조금 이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 같은 경우 원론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60% 정도 형기가 됐다면 이제 가석방 심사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는데요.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해 본다면 가석방에 대한 분명한 명분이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이재용 회장이 가석방을 통해서 다시 경영에 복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또 굉장히 특별한 단서가 하나 더 있었는데요. 미국 현지 보도를 통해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제2공장이 텍사스에 지어질 것인데 8월 중순 정도에 계약을 할 것이다라는 현지 보도가 있었습니다. 시점이 묘하게 맞는데요. 계약을 8월 중순에 하고 이재용 회장이 나오는 시점도 8월 중순이다 라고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이재용 회장이 나와서 계약을 이제 성사시킬 그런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보이거든요. 이런 내용들이 다각도로 보았을 때 이재용 회장이 사면되는 쪽으로 이야기가 조금 몰려간다라고 생각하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희 추측이기 때문에 뭐 명확한 정답이 될 수는 없지만, 만약에 이러한 단서들로 유추해서 이재용 회장이 가석방이 된다라고 하면 삼성전자는 오너 리스크라는 가장 큰 리스크 중에 하나가 해소가 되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다 해결되셨나요? 네, 그렇다면 다음 구독자분 들어오세요.